안녕하세요 여러분, 두두입니다. 어, 오랜만에 오픈런을 한번 나와봤는데요. 그 착한 갤러리에서 그 진영 작가님 오픈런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나왔고요. 어, 우선은 제 앞에 아무도 없긴 한데 지금은 다섯 시 사십 분쯤 됐고요. 오후 두 시 당첨한다고 하셨으니까 지금이 다섯 시, 여, 다, 여지 여섯 시가 좀 안 됐어요. 그죠? 오후 두 시에 당첨한다고 하니까 여덟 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핫팩을 챙겨 나왔습니다. 어, 진영 작가님 작품을 예전부터 소장하고 싶었는데 뭐 이렇게 오픈런으로 해서 구할 수 있다면야 안 할 이유가 없죠. 그죠? 네, 기다려 보겠습니다. 이제 날이 밝았습니다. <clears throat> 오픈런을 나오면 항상 뭐 아트분하고 이런저런 조율 같은 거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조율도 잘 끝냈고, 뭐 어떤 작품 가질래요? 어떤 작품 갖겠습니다. 뭐 이러한 내용들을 주로 얘기하는데 잘 해결받고, 이제 오후 두 시에 현장 추첨을 한다고 하셨거든요. 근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시 십오 분 오픈. 이제 리스트 작성하고 기다릴 겁니다. 그리고 들어와서 작품을 구경을 하고, 어, 발시라. 제가 보려고 한 작품은 이겁니다.
저기 눈사람이 취향 저격인 것 같아요.
네.
와, 진짜 예쁘다. 대박이다, 진짜.
착한 갤러리에서는 그동안은 오픈런이 아니라 이런 추첨 제도를 이제 환영, 어, 활용했었는데 이번에는 오픈런을 한다고 하셔가지고 도전을 하게 됐고요. 사실 원래대로라면은 아침에 가가지고는 오픈런을 성공하기가 어려웠는데 전날 너무 추워가지고 저는 많이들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해서 저도 당일날 한번 가본 거였습니다. 운이 좋게 순위권 안에 들어서 이번에 진영 작가님의 작품을 소장하게 됐고요. 어, 열 시에 대기를 하고 두 시에 결제를 하게 돼가지고 두 시에 다시 들렸습니다. 네, 이렇게 구매도 하고 또 진영 작가님 라벨링이 된 와인도 받았습니다.
어, 오픈런을 하는 게 되게 수고스럽고 힘든 일이기는 하지만 브이아이피가 되기 전에는 이러한 오픈런 또 하나의 작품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니까 뭐 진짜 구하고 싶은 작가님의 오픈런이 있으면은 한번 시도해 보시는 것도 꼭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와, 하루 동안 수염이 자랐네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끝.